크리스마스 이브의 기적을 창조했지만 선물을 받지 못한 엄마들에게. 본 영상은 외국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엄마 산타 할아버지는 소원도 들어주세요. 그럼 산타 할아버지는 착한 일을 한 아이들에게 선물도 주고 소원도 들어주는 분이지. 브래드가 태어나고 5년 만에 처음으로 함께 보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오른 한국 여행길. 그런데 엄마, 여기까지 와서 잠만 자서 미안해요. 그런데 너무 졸려요? 아니야, 괜찮아. 푹 자고 컨디션 좋아지면 보러 가자. 괜찮아? 걱정하지 말고 자립 마이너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미국 펜실베이니아에 살고 있는 대학 교수 리사입니다. 전 어릴 적부터 대학 교수의 꿈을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했어요. 결혼을 하고 브래드를 낳았지만 여전했죠. 육아로 인해 제가 쌓아온 경력을 잃기 두려웠거든요. 항상 늦게까지 새로운 논문을 쓰기 위해 연구하는 걸 마다하지 않았어요. 브래드에게 미안했지만 사회에서 인정받는 엄마가 있다면 결국 아이에게 장점으로 든든한 배경이 되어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5살 크리스마스를 앞둔 날이었죠. 매년 산타클로스에게 선물을 받는다고 잠들기 전 머리맡에 양말을 두고 자는데요. 그날은 양말 대신 카드가 놓여 있더군요. 호기심에 카드를 열어봤는데 브래드가 산타클로스에게 쓴 편지였어요. 편지 내용은 앞으로 평생 선물을 주지 않아도 되니 단 하루라도 엄마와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다는 내용이었죠. 산타 할아버지, 전 그 어떤 선물보다 엄마랑 보내는 하루가 제일 좋아요. 전 그 편지를 보고 머리를 강하게 한 대 맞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생각해보니 집에선 쉬고 싶다는 이유로 단 하루도 브래드에게 온전히 집중한 적이 없었던 거죠. 그제서야 미안하다는 생각이 들며 브래드와 짧더라도 기억에 남을 여행을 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어디로 갈지 생각하다 뽀로로가 생각났습니다. 브래드는 한국 만화 뽀로로를 좋아했는데 매일 밤 뽀로로 동산으로 놀러 간다고 말할 정도였거든요. 많은 시간을 낼 순 없지만 방학 기간을 이용해 일주일 정도 시간을 내기로 마음먹었어요. 브래드는 엄마와 단둘이 여행 간다는 소식에 환호성을 지르더군요. 산타 할아버지가 내 소원을 들어주었다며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표정을 지었어요. 브래드에게 여행을 가자고 말했지만 바로 갈 순 없었어요. 학회 일정이 있어서 한 달 뒤에 떠나야 했죠. 그동안 브래드는 설레었는지 밤잠을 제대로 못 자는 것 같았어요. 피곤한 듯 눈 밑에 다크서클이 진해지는 게 느껴졌거든요. 들뜬 브래드를 보니 여행 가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군요. 그리고 저 역시도 빠르게 가고 싶었고 그렇게 기다렸던 한국 여행길이 드디어 시작되었습니다.
비행기에 탑승해서야 브래드는 한국에 간다는 걸 알았어요. 몇 번이나 꿈이 아닌 거죠? 라며 묻는 브래드를 보며 앞으로 더 많은 시간을 함께 해야겠다고 마음먹었답니다. 한국에 도착해 우선 숙소로 이동했어요. 오랜 비행시간이 힘들었는지 브래드가 너무 힘들어했거든요. 하루 온전히 쉬고 천천히 시차 적응을 하며 시간을 보내기로 마음먹었답니다. 하지만 브래드가 너무 어려서 그런지 한국에 도착한 지 4일이 지나도록 컨디션이 나아지지 않았어요. 엄마, 여기까지 와서 잠만 자서 미안해요. 그런데 너무 졸려요. 한 달 전부터 들뜨다고 밤잠을 설치더니 체력이 많이 약해진 것 같았죠. 그래서 한국으로 온 것부터 내 욕심이었나 보다 생각하게 되었어요. 미국으로 출국해야 하는 날이 가까워지고 있었는데 호텔 주위를 잠깐 산책한 것 외에는 예정했던 일정을 하나도 소화하지 못했거든요. 브래드는 한국에 도착해 식사를 하고 잠깐 자고 싶다고 침대에 눕는 게 전부였죠. 잠을 충분히 자는 것 같은데 전처럼 체력을 회복하지 못하고 이 잠을 충분히 자는 것 같은데 전처럼 체력을 회복하지 못하고 오히려 하루하루 지날수록 더욱 힘들어했어요. 브래드의 하루를 좀 더 유심히 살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 상태라면 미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 탑승한다는 것 자체가 무리가 될 수 있다고 판단한 거죠. 아이를 관찰해 본 결과 브래드는 하루 종일 먹고 자고를 반복했어요. 먹으면 화장실을 가야 하는데 화장실을 전혀 가지 않았죠. 그제서야 심각한 문제가 생긴 건 아닌지 마음이 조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급한 대로 한국에 있는 병원에 아이를 데려가야 했어요. 혹시나 탈수 같은 증세를 보인다면 필요한 응급 조치를 해야 다시 미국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한 거죠. 한국 병원에서 브래드를 보자 심각한 표정을 지었어요. 단순히 탈수 문제는 아닐 거라며 겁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의료 시스템을 알지 못했던 전 없던 병을 만드는 건 아닐까 불안하더군요. 우선 필요한 검사가 있다면 해달라고 말은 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미국에 있는 동료들에게 전화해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해 물었습니다. 혹시 알고 있는 부분이 있는지 믿을 수 있는지에 대해 알고 싶었거든요. 친분은 없지만 한국에서 생활을 했던 동료가 있더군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세계 최고 수준이며 몇몇 분야는 미국보다 말할 정도로 안전하다고 우위에 있다고 말해주었습니다. 그 말을 들으니 안심이 되며 브래드가 큰 이상이 없길 바랬어요. 하지만 결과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고 미국으로 돌아가는 것조차 불투명해졌습니다. 마이너스 고작 5살인 브래드가 한국에서 콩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신증후군 진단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평소 체력이 약해 쉽게 피로를 느낀다고 생각했던 일상이 모두 콩팥이 나빠 생기는 증상이었던 거죠. 한국 여행을 오면서 무리해 콩팥은 더 급격하게 나빠졌고 기능을 상실한 콩팥을 떼어내야 한다는 소견을 받았어요. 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전 한국 의료진과 브래드 상태에 대해 며칠 동안 의견을 주고받았어요. 미국으로 돌아갈 가능성을 알고 싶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한국 의료진은 브래드 상태가 너무 나쁘다고 말했어요.
더군다나 미국까지 비행시간이 너무 길어 견디지 못할 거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전 신장을 떼어내면 투석 이외의 방법이 없냐고 물었어요. 신장 이식을 하면 되지만 대기자가 많아 브래드의 순서가 언제 올지 장담할 수 없다더군요. 선택의 여지는 없었습니다. 결국 브래드는 한국에서 신장을 떼는 수술을 받아야 했고 전 미국으로 돌아가지 못한 채 한국의 브래드와 남아야 했죠. 신장을 떼어낸 브래드는 하루에 서너 시간씩 투석을 받아야 했습니다. 미국으로 돌아가는 게 언제일지, 교수로 다시 복직은 할 수 있을지, 미래가 불투명해진 채 전 호텔이 아니라 로 살 집을 한국에서 구해야 했어요. 한국에 남았지만 일상적인 생활을 온전히 누리진 못했습니다. 브래드는 일주일에 3번씩 투석을 받아야 했는데 그 때문에 누군가와 어울리는 걸 극도로 꺼리더군요. 결국 한국 학교에 다니는 걸 포기하고 집에서 교과 과정을 마쳐야 했습니다. 대신 투석을 하고 나면 컨디션이 가장 좋은 날이라 오후엔 서울을 구경하며 시간을 보냈어요. 그때만큼은 여느 아이들과 다르지 않았고 호기심에 서울 곳곳을 누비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집으로 돌아오면 다시 같은 일상이 반복되었죠. 브래드는 매일 참을 수 없는 가려움이 큰 고통으로 다가오는 것 같았어요. 방 청소를 하다 보면 휘어진 포크를 종종 발견했거든요. 얼마나 그걸로 살을 팠는지 모두 다 휘어져 있을 정도였죠. 그렇게 5년 가까이 같은 일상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투석을 받아야 하는 상황으로 미국행 비행기를 타는 것도 어려웠죠. 신장이식 대기 명단에 올렸지만 브래드 순서가 오기를 기다리기 힘들었습니다. 전 다양한 커뮤니티에 브래드 사정을 알렸어요. 한국에 와 미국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학교를 가는 것도 아닌 채 위태로운 일상을 보내는 브래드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혹시나 나타날까 바랬습니다. 간절한 마음이 통했는지 어느 날 한국 병원에서 연락이 왔어요. 브래드 신장 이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브래드를 지목해 신장 이식을 하겠다는 분이 있습니다. 한국인이 한국 사람도 아닌 외국인에게 신장 이식을 공여한다는 사실을 믿기 어려웠어요. 그 한국인은 건강해도 외국에서 사는 건 쉽지 않은데 매일 투석하며 지내는 브래드를 안쓰럽게 생각하더군요. 건강을 되찾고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 꿈을 키우며 어떤 대가를 바라는 것도 아니었고 브래드가 다른 또래 아이들처럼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 하나면 되었다는 말을 듣고 전 가슴이 벅차오르는 걸 느꼈죠. 포기하며 제 자신을 자책하던 시기도 있었어요. 교수를 포기하고 브래드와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보냈으면 병을 빨리 알아챌 수 있었을까 싶던 시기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지나간 일을 후회하는 건 도움이 안 된다는 생각에 막연한 희망의 끈을 붙잡고 있었는데 그 끈을 얼굴도 모르는 한국인이 저에게 내밀어줬습니다. 그렇게 브래드는 수술실로 들어갔어요. 수술실 앞에서 브래드와 한국인을 기다리며 간절히 기도했죠.
둘 다 무사히 수술을 마치게 해달라고요. 다행히 이식 수술은 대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수술실을 나오는 한국인을 만날 수 있었죠. 침대 위에 누워있는 한국인을 보는 순간 터져나오는 울음을 참기 어려웠습니다. 이렇게 힘든 수술을 모르는 사람을 위해 기꺼이 감당하는 한국인의 용기와 희생이 너무 고마웠거든요. 마취에서 아직 깨어나지 않은 한국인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반복했습니다. 브래드와 이식을 해준 한국인 모두 건강을 되찾았어요. 다시 못 돌아갈 것 같았던 고향으로 갈 준비를 하기 시작했죠. 저와 브래드는 5년 만에 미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어요. 한국인의 조건 없는 사랑 덕분에 새로운 삶을 살게 된 브래드는 이제 다른 아이들처럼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고요. 그리고 여전히 한국인과 연락하며 안부를 전하고 있답니다. 브래드는 한국을 제2고향이라 생각하고 있어요. 대학은 당연히 한국으로 가겠다더군요. 브래드가 태어난 미국보다 더 많은 시간을 한국에서 보냈으니 그곳이 그리운 것 같았어요. 브래드에게 새로운 삶을 준 한국 감사합니다. 인성이 제대로 형성된 고급 인력만 한국에서 환영받아요. 앞으로도 한국에 대한 좋은 감정들이 이어지면 좋겠네요. 거부 반응 없이 잘 크길 바랍니다.